돌쇠야.
예, 마님. 안녕하세요. 돌쇠뉴스 시작합니다. 오늘 일본판 한겨레신문 보도인데요. 제목은 한일 약식회담 거부, 외교 문외한 스가 총리에게 역공입니다. 일본 내 여론을 우선하는 바람에 한일 관계 악화가 일본 탓이라는 국제적 시선을 받게 된 스가 총리, 외교 참사의 책임을 면키 힘든 상황이라는 논평인데요. 이에 대한 일본 누리꾼 반응이 뜨겁군요. 내용과 함께 차례로 보겠습니다.
통 크신 구독, 좋아요.
일본 한국의 거듭된 화해 메시지 또다시 거부. 양국 관계 개선보다 국내 보수 여론 의식한 듯 국제사회의 한일 관계 악화는 일본 탓 인상 남겨. 스가 총리가 G7 정상회의에 맞춰 열기로 했던 한일 정상 간 약식회담에 응하지 않는 외교적 결례를 범한 것으로 드러나며 그 배경에 관심이 쏠린다. 코로나 대응 문제 등으로 정권 지지율이 30% 초반으로 급락한 상황에서 한일 관계 개선보다 한국의 적대적인 국내 보수 여론을 우선시한 대응으로 해석된다. 한국 정부는 스가 총리가 취임한 뒤 일관되게 양국 관계를 개선하자고 거듭 화해의 손을 내밀어왔다. 문 대통령은 이번 약식회담을 통해서도 7월 말에 열리는 도쿄올림픽 개막식에 참석할 수 있다는 의사를 전달하면서 관계 개선의 실마리를 찾으려 했던 것으로 전해졌다. 전임 아베 총리가 2018년 2월 평창 겨울올림픽 개막식에 참석한 만큼 그에 대한 답방 차원에서 도쿄올림픽 개막식에 참석하고 이를 통해 강제동원 피해자 배상 판결 등 한일 간 현안 해결을 위한 돌파구를 뚫으려 했던 것이다. 하지만 스가 총리는 회담 직후 일본 기자들과 간담회에서 한국이 전 징용공 문제와 관련해 해결책을 제시할 것을 다시 한번 요구한다는 차가운 반응을 보이는 데 그쳤다. 취임 직후 유지해온 한일 관계를 건전한 관계로 되돌리는 계기를 한국이 만들어달라는 강경한 입장이 한치도 바뀌지 않은 것이다. 이를 두고 일본에선 스가 총리가 그동안 한일 정상회담의 전제 조건을 요구해온 만큼 한국이 일본에 납득할 만한 해결책을 제시하지 않은 상황에서 회담에 나서기는 힘들었을 것이란 분석을 내놓고 있다. 실제 일본 언론들은 이번 G7 정상회의를 앞두고 한미일 정상회담 또는 한일 정상회담을 열지를 두고 정부가 조정하고 있다는 기사를 쏟아냈다.
중요한 외교 결정을 내리기에 앞서 관련 정보를 언론에 슬쩍 흘린 뒤 여론 동향을 살폈던 셈이다. 이후 모테기 외무상은 회담 일정이 시작되기 직전인 11일 기자회견에서 한미 정상의 접촉이 이루어질 것이냐는 질문에 이번 회담은 비어있는 시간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나라와 양자회담을 할지는 이후 조정해야 한다. 현 시점에선 정해진 게 없다는 애매한 반응을 보였었다. 결국 일본의 최종 판단은 만나지 않는다는 것이었다. 일본은 약식회담에 응하지 않았다는 지적에 사실에 반하는 것이라고 반발했다. 가토 가쓰노부 관방장관은 이날 오후 정례 기자회견에서 일방적인 정보 발신이 유감이다 라며 바로 한국에 항의했다. 이번 G7 정상회의는 스케줄 상황에 의해 한일 정상회담을 실시하지 못한 것이라고 해명했다. 회담이 불발된 것이 고의가 아닌 시간 부족 때문이라는 설명이다. 하지만 조금의 의전 실수도 용납되지 않는 정상외교에서 약속된 회담이 쌍방 모두의 양해 없이 취소되는 것은 상상하기 힘든 일이다. 게다가 스가 총리는 13일 일본 기자들과 간담회에서 문 대통령이 전날 두 차례나 자신에게 다가왔다는 사실을 공개한 바 있다. 정부 고위 당국자는 시간이 없으니 10분이든 30분이든 상황에 맞게 하자고 실무선에서 합의가 됐었다고 거듭 밝혔다. 그 때문에 아시아에선 일본 홀로 참석해온 G7 정상회의라는 국제무대에서 스가 총리가 문 대통령과 얼굴을 마주하고 싶지 않았을 것이라는 목소리도 있다. 하지만 이번 외교적 결례는 스가 총리에게 부메랑이 될 전망이다. 7년 8개월에 걸친 장기 정권을 유지하며 미일 동맹 강화 등 여러 성과를 남긴 아베 전 총리와 달리 스가 총리는 일본 내에서도 외교 문외한이라 알려져 있다. 아베 전 총리는 한일 관계가 파국으로 치닫던 2019년 11월 아세안 플러스 3 정상회의가 열리던 타이 방콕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인사 후 소파로 이끌자 11분 정도 자연스레 환담에 응했다. 이와 대조적으로 스가 총리는 처음 임하는 본격적 다자외교 무대에서 미국 등 G7 정상들에게 한일 관계가 개선되지 않는 것은 일본 탓이라는 인상을 남기고 말았다.
이에 대한 일본 누리꾼 반응 보실까요?
국제사회에서 일본과 한국을 비교했을 때 신용이나 신뢰를 얻고 있는 나라는 어느 쪽인지 생각해 본 적이 있을까? 뭐 이유 없이 외교 문제를 나쁘게 만드는 건 아니라는 걸 한국도 알고 있다. 스스로 시정하라는 메시지를 계속 보내고 있는 일본의 요구에 대해 한 발도 나가지 않는 한국이 나쁘다는 이미지밖에 없다고 생각하지만 말이야.
스가 총리가 나쁜 인상을 남겼다고 생각하는 나라는 전 세계에서 한국뿐입니다. 그걸 모르면서도 외교 천재 소리를 듣는다는 겁니까? 문 대통령이 정말로 한일 관계를 개선할 의사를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기사 중에 있듯이 미국 등 G7 정상에게 한일 관계가 개선되지 않은 것은 일본 탓이라는 인상을 조작하려는 목적이 있었던 것 아닐까? 회담을 해도 마음대로 꿈꾸고 하지 않아도 마찬가지다. 향후 관계에 대한 본연의 자세는 바로 알아볼 수 있다. 단교라는 선택밖에 없다고 생각한다. 일본의 탓이라고 분위기 조장을 하는 건 한국뿐입니다. 쓸데없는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보다는 G7에 초대하기에 적합하지 않은 나라라는 것을 결정적으로 밝혔던 좋은 기회였다고 생각합니다. 회담을 한다 안 한다가 아니라 일방적으로 취소하는 것은 무례하다는 식의 주장을 할 줄은 몰랐다. 게다가 그런 실체가 있는지도 불분명하고, 하지만 회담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무슨 말이든 할 수 있는 거다. 성사되지 않은 일의 경위 따위는 어떤 각색이든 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반일 활동으로 일관하고 있는데 일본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다. 멋대로 떠들고 있는데 정신을 차려보니 원인은 일본에 있는 것으로 되어 있다. 이런 보도를 그 나라 대중은 믿고 있을까? 일본에도 그 나라 출신이 많이 있기 때문에 사실을 알고 있을 것이다. 그분들이 사실은 이렇습니다 라고 본국 쪽에 말을 하면 될 뿐인데 왜 그렇게 안 하는가? 조작한 기사를 내보내는 건 이제 그만둡시다. 성실이라는 개념이 없는 한국 사회 너무 슬프고 아쉬워요. 일본도 언론에는 문제가 있지만 국가로서 미디어로서 조작에 가담하는 것은 범죄입니다. 돌쇠 한마디. 해외에서 자기들을 어떻게 바라보는지 언제쯤 제대로 알게 될까요? 눈과 귀 다 막는 정부에게 속은 걸 깨달았을 때의 표정이 너무나 궁금하네요. 감사합니다. 돌쇠 물러갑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쇠처럼 우직하게, 마님처럼 화끈하게.